요리가 좋아!
아, 좋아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장아찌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. 어, 우선 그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어, 이, 오늘은 무가 내가 작은 게 두 개라서 종이컵 기준을 할 거예요. 물 끓인 거 주세요.
응, 응.
우선 간장을 이게 기준을 요 정도면 이걸 기준을 삼으세요. 그러면 돼요. 한 컵 반. 그 다음에 이게 식초는 일반 식초는 안 되고요. 이 화이트 식초라는 걸 꼭 넣으셔야 돼요. 이래야 장아찌가 맛있어요. 요것도 한 컵 반을 넣을 거예요. 예, 아까 요 정도 기준을 잡았거든요, 제가. 이렇게 반. 그 다음에 소금은 반 컵을 넣을 거예요. 이거 그냥 일반 천일염 굵은 소금이에요. 일반 소금. 반 컵 넣고요. 그 다음에 설탕가루를 음, 아까 그 기준으로 세 컵을 넣을 건데요. 아까 제가 물을 까뜩 안 했거든요. 요 정도 기준으로 했어요. 그래서 요거로 세 컵 넣을게요. 굳었다. 어, 잠깐만. 두 컵.
세 컵 넣는다고요?
예.
응.
이렇게 넣었으면 설탕이 세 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더블로 물은 여섯 번 넣을 거예요. 여섯 컵을 넣으세요. 생수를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
들자고 주전자 안에서부터.
셋, 넷, 다섯, 여섯 번. 이렇게 해서 요거를 젖어 주세요. 이거 소금 설탕을 다 녹게 젖어 좀 주세요.
이제
그리고 조기에 장아찌에 넣는 재료 무를 썰어 볼게요. 무는 내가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써세요. 편하게.
이렇게 해서 이 장아찌 물에 넣어주세요. 무 두 개를 다 쓸어서 넣는다 생각하시고 여기에 청양고추하고 청양고추도 쓸어 넣을게요.
접시에다가 넣고 끝낼까 봐요. 그럼 다 쓸려면 힘드니까
음, 이렇게 하고 양파도 있으면 하나 썰어 넣어주셔도 좋아요.
접시 하나 주세요.
양파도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내가 오늘 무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. 양파 두 개하고 여기다가 다 쓸어서 넣고서 이틀 동안 상온에서 놔두세요. 그런 다음에 드시면 아마 아삭아삭하고 새콤달콤 맛있을 거예요. 간도 딱 맞아요.
네.
오늘의 무장아찌예요. 도전해보세요.
네.